제발. 자, 기온 이십칠 도, 체감온도 마이너스 이십삼 도. 이거 갈 수 있는 건가? 내가 길을 잃지 않을까? 아니, 아니, 아니야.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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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건 아닌 것 같아. 아니, 왜 또 날씨가 지랄이냐, 또. 또 어떻게 한번 사, 아득바득 살아보려고 하는데 날씨가 이렇게 안 도와주냐. 아니, 근데 이렇게 눈보라가 치면 야생 동물이 또 안 나오지 않습니까? 야생 동물이 나오지 않는다. 그렇다면 이동할 때 습격을 당하지 않는다. 그 말과 같은 말 아니겠습니까? 야, 장작, 장작. 장작 한번 확인해보고. 땔감 있나? 땔감, 땔감. 땔감 있습니다. 이동하겠습니다. 최악의 상황에는 불을 피우고 잠을 자면 됩니다. 이쪽으로 쭉 가서 나가겠습니다. 조금 조금씩 띄워주죠. 달리다 보면 체온이 상승해서 얼어 죽진 않을 거야. 아, 생고기도, 어, 그러면 생고기도 어떻게 먹을 수 있다는 말씀이시네요. 구워서. 아, 좋은 정보입니다. 굉장히 좋은 정보를 한 개 얻었네요. 자, 이동해. 자, 그리고 이것 마시겠습니다. 고 에너지 드링크. 자, 달려! 어, 뭐야. 이거 내가 안 뒤졌던 곳인가? 안 뒤져, 아, 뒤졌었구나. 아, 역풍이야. 야, 달려. 달려, 달려, 달려. 고 에너지 드링크를 마셨어. 넌 달릴 수 있다, 닌겐. 자, 계속 달려보겠습니다. 쭉쭉 달려보도록 하죠. 쓸쓸한 들판에 스펜스 집 가기라고요? 이쪽이 그쪽 방향이 맞는 거죠? 맞는 거겠죠?
Ugh, this cold is making my head feel thick.
잠깐. 글러브 박스 천! 예야! 천 한 쪼가리 더 나왔습니다. 섬광탄! 예야! 좋아요. 굉장히 좋습니다. 자, 열어.
헷! 바닥까지 꼼꼼하게 샅샅이 뒤져. 플라스틱 용기.
I think I can use this.
성냥! 얘야, 잠깐만. 여기에 만약 스테로이드 같은 게 나와준다면? 소독약? 아, 소독, 소독약 별 필요가 없는데? 뭐 없는 것보다 나으니까 가져는 가겠습니다. 쓸들에서 늑대 다 죽이자고요?
I'm so cold.
아, 잠깐만.
I just wanna for a bit.
이쪽으로 못 지나가나요? 마유인이? 아니, 이쪽으로 못 지나갑니까? 얼어 죽겠는데? 일단 뭐 얼어 죽는 거야. 불을 피우면 되는데. 반대로 왔다고요? Oh my god. 지금 이 온도라면 저체온증 엄청 올라가거든요? 얼어 죽기 딱 좋은 온도입니다, 지금. 야, 달려, 달려. 고 에너지 드링크를 마셨잖아. 빨리 달려, 달려! 얼어 죽기 싫으면 달려! 핫산! 일호기! 빨리 달려! <laughs> 일호기! 얼어 죽기 싫으면 빨리 달리라고! 아니, 뭐, 등신도 아니고, 뭐, 바, 정확하게 반대로 왔냐? 일호기! 순풍이다. 바람을 등에 지고 달려라, 일호기! 아니, 이런 말도 안 되는, <laughs> 진짜 이런 말도 안 되는 일이 일, 일어났다라? 일어났다고? 일어났습니다. 자, 뭐, 얼어 죽는다. 자, 이쪽, 이쪽 아닌가? 졸리네요, 빗바. 안 돼! 안 돼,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아니야, 일호기 살 수 있어. 일호기는 살 수 있습니다. 일호기는 살 수 있다고요. 아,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왜, 왜? 날씨가 왜 더 안 좋아지냐? 두통. 잠깐만. 저체온증 위험. 아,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! 일호기. 일호기. 일호기 안 돼, 안 돼. 일호기 안 돼! 여기서 그렇게, 이렇게 죽을 수는 없어, 일호기! 동굴 같은 거 없나? 동굴 같은 거? 바람을 피할 수 있는 곳. 불을 피울 만한 곳. 없어, 없어. 다 개알지야.
아, 잠깐만, 여기, 여기 불 피울 수 있지 않을까? 어, 여기, 여기 움폭 들어가, 들어갔어, 들어갔어. 앉으면? 어, 딱 좋아, 딱 좋아. 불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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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불을 피우자. 따뜻한 불을 피우자, 빨리. 철편, 철편으로 불 피워. 아야, 아야. 성냥 써, 성냥 써. 성냥 아낄 때 아니야. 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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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써. 불을 피워, 불을 피워.
Come on, little fire.
제발! 제발, 제발, 제발. 얼어 죽는다! 야, 야!
Come on.
제발. 칠십오 퍼센트잖아, 성공 확률이. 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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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불. 빨리 불 피워, 불 피워, 불 피워.
Come on, little fire.
물도 만들어야 된다. 불 빨리 피워. 제발, 제발. 제발, 제발, 제발. 하, 오케이, 불 붙었고요. 그럼 온도가 일 점, 일 점 몇 프로? 일 점 몇 도? 일단 횃불 하나 꺼내서 집어넣고요. 연료 추가. 구 도, 십 도. 온도, 온도, 온도. 일 도, 체감온도 이 도. 잠 조졌다. 조리용 냄비를 안 가지고 왔습니다, 제가. 이거 진짜로 조졌습니다. 제가 냄비를 안 가지고 왔습니다, 냄비를. 아니, 이런 바보 같은 냄비를 안 가지고 왔습니다, 냄비를. 아, 이거 이러면 물도 못 만드는데 말입니다. 그렇다고 딱히 이동도 할 수가 없습니다, 지금 날씨가 이래서. 아, 넥스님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오늘도 와주셨네요. 감사합니다. 아니, 이거 냄비를 안 가지고 와서 물도 못 만들고 지금 날씨 때문에 이동을 할 수도 없습니다. 몸도 다 젖은 상태고요. 지금 책이라도 보면서 시간을 때워야 한다? 한 시간만 때워보겠습니다. 제발 누나 멎어라. 후, 좋아. 눈이 멎었습니다. 와, 거짓말처럼 눈이 멎었습니다.
와, 다행이다. 잠, 불이 꺼졌잖아. 자, 빨리 이동하겠습니다. 새 장소 발견. 산사태. 빨리 이동해. 아니, 또 벌써 춥다고? 몇 도야? 몇 도인데 벌써 춥다는 거야? 와, 체감온도 영하, 영하 팔 도! 아, 진짜 조졌습니다. 이게 안 뛰자니 결국 물이 없어서 목이 말라서 죽을 것 같고요. 뛰자니? 아유, 안 뛰자니 얼어 죽을 것 같고, 뛰자니 물을 보충할 수가 없습니다, 지금. 와, 이런 큰 실수를 했다. 빨리 쓸쓸한 들판으로 넘어가서 뭐라도 해야 됩니다, 이거. 이거 진짜 이제 제가 살아남을 수 있는 길이 참 많이 요원해졌습니다. 와, 진짜 큰일 났다. 이제부턴 걸을 수도 없고 뛸 수도 없다. 피로도도 다 떨어지면 피로도를 회복할 그런 깜냥도 없습니다. 이거 뭐 어떻게 해야 되노? 와, 이거 진짜 어떻게 해야지 살아남을 수 있을지 지금 생각이 안 됩니다. 생각이. 쉽게 말씀드리면 뇌가 멈췄습니다, 지금. 이거 어떻게 해야 살아남을 수 있을까? 그리고 쓸쓸한 들판에는 집이 없습니다. 쓸들 스펜스 집으로 가라고 하셨는데, 제가 쓸, 쓸쓸한 들판에 스펜스, 만약에 그 집이 어딘지 모릅니다.
그 말인즉슨 진짜 지금 절체절명의 위기가 일 호에게 찾아왔다는 겁니다. 아니, 우리 일 호 이대로 살 수 있나? 진짜 큰일 난데? 그리고 여기는 아시다시피 삼식이, 쉽게 말해서 늑대 새끼들이 엄청 많이 사는 곳입니다. 잠깐만, 혹시 혹시 저런 곳 저기 보이십니까? 저런 곳, 저런 곳에 깡통이 있다거나 해서 저걸로 물을 만들 수 있는 그런 또 여지가 생기지 않을까 하는 조금의 희망을 가져도 되지 않을까? 일단 부들게이지는 수확을 해주게, 해주고요. 이 와중에도 부들게이지는 포기할 수 없지. 내일의 먹거리, 내 마지막 희망의 끈, 최소한 내가 굶어 죽지 않게 만들어주는 고마운 식물. 오, 일단 여기는 살짝 뛰어서 건너주고요. 와, 진짜 이거 큰 문제에 봉착했다. 저기에 깡통 같은 게 좀 나와줘야 될 텐데. 부들개지. 이 부들게이지는 무조건 따주겠습니다. 내구도 백 퍼센트로 무한히 유지되는 완전식품. 이건 꾸준히 다 따주, 다 따, 따서 가져가겠습니다. 부들게이지 머리는 다 버려주고요. 무게를 조금이라도 줄이기 위해서. 저 앞에 부들게이지가 또 보이네요. 일단 저기 안에 들어가서 저기 뭐, 뭐라고 해야 되지? 감시 초소인가요? 저기 안에 들어가서 파밍할 게 있는지 살짝 살펴보고요. 그 다음 동선은 그 다음에 생각해 보도록 하죠. 이제 저런 늑대들한테 쫄아서 제 동선을 바꾸고 그런, 그런 일이란 나에게 있을 수가 없어. 이제 이제 걸리면 다 죽는 겁니다, 저한테. 어, 부들게이지 이파리 엄청 엄청 좋죠?
아, 좋습니다. 좋습니다. 일단, 네, 일단은 먹을 걸로는 한동안 고민을 하지 않아도 될 것 같고요. 웬 이건 시체 장작,
Getting tired.
대상주시법 장작, 리볼버 탄약, 예. 여기서 웰치스 한 개만. 개밥! 이겁니다. 개밥을 먹으면 뭐가 나오느냐? 깡통이 나옵니다. 그 깡통으로 무엇을 할 수 있나? 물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. 물을.
Man, I'm not sure I can carry much more.
깡통이 생겼습니다. 이제. 야, 이제 죽으라는 법은 없는 거죠, 이게. 일 호기는, 예, 시스템이 어떻게든 보호합니다. 시스템이 수호하는 일 호기. 아, 야, 이걸 또 이렇게 살아남는 각이 나오네. 보이십니까? 일 호기는 여러분들이 아무리 그렇게 저주를 하고 때리고 침뱉고 해도 절대 죽지 않습니다. 일 호기 is never die. 일 호기는 절대 죽지 않아. 일 호기는 절대 죽지 않습니다. 자, 이렇게 되면 다시 원 길로 돌아가서 길 따라 가보게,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넘어가고요. 이쪽으로 넘어가는데 설마 깨지지 않겠지, 바닥이. 어, 바닥이, 바닥이, 오케이. 바닥이 깨질 생각은 하지 않고요. 스펜서의 집이란 곳을 찾으라고 하셨는데 집이 보이질 않네요. 일단은 길 따라 가도록 하겠습니다. 정 안되면 미스테리 호수로 그냥 바로 넘어가서, 아, 잠깐만, 부들게이지가 보이면 또 안 캘 수가 없잖아. 지금 역풍이라서 가는 게 조금 힘든데 그래도 부들게이지는 포기할 수가 없습니다. 이 부들게이지 절대 포기할 수 없지. 다 캤고요. 그 다음에 부들게이지 대가리는 다 버리겠습니다. 이 무게만 차지하는 녀석 다 갖다 버리고요. 이동합시다. 피로도가 지금 와, 완전 개박살이 나오고 있거든 말입니다.
온도는 많이 도와주고 있고요. 자, 푸드게이지. 단 하나도 버릴 수 없지. 가지고 가겠습니다. 이 탐욕, 단 하나도 버리지 않는 절약정신, 이런 것이야말로 생존 게임에 있어서 단 일 분 일 초라도 더 생존할 수 있도록 만드는 그런 기본적인 자세, 마음가짐, 그런 게 아니겠습니까? 그럼 저 멀리 또 곰이 보이는 것 같은데? 저거 집 아닌가? 저거 집처럼 보이거든 말입니다. 저게 집인가? 저 곰 옆에 곰 옆에 있는 것도 집인 것 같고 말입니다. 음, 일단 이쪽으로 한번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기 전파탐 쓰러진 곳도 있고, 저기 멀리 집 같은 게 조금 보이거든 말입니다. 물론 그 와중에 저 곰이 한 마리 돌아다니고 있긴 한데, 곰이라. 이미 제가 아까 전에도 보셨겠지만 곰 백발이를 바로 헤드샷을 갈긴 그런 경험이 있는 특등 사수 아니겠습니까? 아, 곰 따위에 절대 쫄지 않죠, 저. 아니, 아니야. 근데 바닥이 깨질 것 같아. 이거 살짝 돌아서 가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바닥이 깨져서 물에 바로 입수를 한다? 그럼 바닥이 깨져서 물에 입수를 하는 순간 그냥 바로 시체됩니다. 이게 이, 이 강이 저한테는 오닉스고 삼도천이고 막 그냥 그런 종류이기 때문에. 아, 잠깐만, 왜 못 움직여? 뭐가 그렇게 무거운데? 무엇이 그렇게 무거운가? 무엇이? 아, 또 부들개지인가? 아, 근데 이거 조금은 가지고 있어야 되는데? 아, 이거 피로도 때문에 안 움직여지는 거구나. 큰일 났습니다, 지금. 피로도가 거의 만 피로도에 차서 무게 감당을 못하고 있습니다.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바닥 깨져. 아, 이거 바닥 때문에 계속 돌아가야 되는데, 돌아가면, 돌아가면서 지금, 아, 피로도가 개박살나고 있습니다. 아, 진짜 큰일 났는데? 저기 집이 보이기 때문에 저기 집까지만 가면 어떻게든 살아남을 수 있을 것 같은데?
저기 집까지만 가자. 집까지만. 그리고 곰 같은 건 그냥 만나면 헤드샷을 딱 깔긴 다음에 바로 영원히 자도록 만들어, 해, 만들, 만들어 주겠습니다. 그 말인 즉슨 나는 곰에게 쫄 필요가 없다. 그 말, 그 말입니다. 아니 요즘 누가 곰한테 쫄고, 예? 그렇게 다닙니까? 곰은 뭐다? 가죽을 주는 고마운 동물이다. 아, 이거 살짝 또 돌아가야 되는데 이거? 여기서 또 돌아가야 되고, 저기 전파탑. 아, 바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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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닥. 와, 미치겠다. 이거 저기까지 도착을 할 수가 있을까? 저 멀리에 집이 보이는 것 같은데? 저기 멀리에도 늑대가 보이고. 로즈마리 로즈마리 로즈마리. 아, 참아야 되는데 참을 수가 없다. 참을 수가 없다. 이 자연이 주는 진통제. 아이, 절대 참을 수가 없습니다. 아니, 어디냐? 아! 조졌다. 아니, 이것도 못 맞춘다고? 야, 에임, 에임! 야, 야, 반격해, 반격해! 좆됐다. 진짜 조졌습니다, 지금. 야, 벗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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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벗어. 내구도 이 남았거든 말입니다. 내구 삼, 벗어! 진짜 조졌습니다. 아니, 진짜 어떻게 한번 살아보려고 하는데 살 수가 없게 만들잖아. 야, 이 개새끼야! 야, 덤벼.
I am too tired to think straight.
한 대만 더, 한 발만 더! 제발! 아니, 에임이 지 마음대로 움직여. 피로도 때문에 그런가? 진짜 좆됐습니다. 와, 진짜 내구도 이십삼. 곰새끼 왔다고? 이 와중에?
왜, 왜 안 맞아? 왜 안 맞아? 왜 안 맞아? 안 돼! 일호기! 일호기 안 돼! 안 돼! 안 돼! 안 돼! 안 돼! 안 돼! 일호기! 일호기!
Oh no. Blood. All over.
총도 올렸구나. 아니, 죽는 건가, 이렇게? 아니, 총을 다 맞춘 것 같았는데?
What? Ah, feeling faint. I gotta.
방한모 망가짐. 이 늑, 이 곰새끼. 나한테 무슨 짓을 한 거야, 지금?
Pack is getting kinda heavy.
옷 다 박살났습니다, 지금. 아니, 잠깐. 이거 어떻게 살 수 있지? 아니, 옷이 다 박살났습니다. 이 곰새끼 때문에. 잠깐만, 이거 어떻게 살 수 있어?
Fingers are numb.
가죽, 가죽 수확하고요. 잠깐만, 건강 상태 왜 이래? 잠깐만, 안 돼, 안 돼, 안 돼. 까마귀, 까마귀가 울고 있다고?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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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아니야, 살 수 있어, 살 수 있어. 스테로이드가 있잖아. 꽂아, 꽂아, 꽂아. 뛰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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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! Move, move! 뛰어, 살 수 있다. 야, 아직 희망을 잃지 마. 일호기. 들어가서 쉴 곳. 쉴 곳. 쉴 곳이 필요해. 잘 곳. 하루만 버틸 곳. 제발! 왜 내 눈에 그런 곳이 보이지 않아? 쓸쓸한 들판!
Too cold to think.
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안 돼, 안 돼. 진짜 안 돼, 진짜 안 돼. 이러지 마라, 진짜. 제발. 제발. 한 번만. 한 번만 살게 해줘, 제발. 야, 우리 잘해왔잖아. 우리 최고의 파트너였어. 죽으면 안 돼, 일호기. 일호기! 저 멀리 집이 보인다, 일호기. 저기까지만 가면 돼, 일호기. 힘을 내라, 일호기. 일호기, 힘을 내! 알 수 있다, 일호기. 넌 곰을 두 마리나 해치운 녀석이라고. 여기서 죽지 마, 일호기. 힘을 내, 일호기. 어디야?
I'm so tired.
There's no way I'm out of here.
어디야? 어디야, 이 개새끼들. 다 덤벼, 이 새끼들아! 다 덤벼! 야, 다 죽여준다. 아, 와라. Time to die. 야, 니가 뒤질, 뒤질 곳이다, 이 새끼야. 니가 뒤질, 내가 뒤질 곳이었구나. 아, 제발!